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수많은 현장을 지나온 베테랑 카메라 감독이 그것도 생방송 중 갑작스레 손을 떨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긴장이라 생각했지만 이내 카메라 앵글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이 관객의 눈에도 포착되었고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이 감돌았다. 그 순간 무대 위에 선 인물은 바로 김용빈이었다. 김용빈, 미스터트롯 3진, 진, 이라는 수식어조차 작아 보이는 존재감. 그러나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나 퍼포먼스를 넘은 말 그대로 기적이었다. 조명이 어슴푸레 켜지고 첫 음이 흐르는 순간 관객석 전체가 압도적인 몰입에 빠져들었다. 그가 선택한 곡은 평범하지 않았다. 수많은 추억과 상처를 떠올리게 하는 감성적인 명곡이었고 그의 목소리는 그 안에 깃든 모든 감정의 결을 그 누구보다 섬세하게 풀어냈다. 카메라 감독이 손을 떤 것은 바로 그 대목이었다. 김용빈이 노래 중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신 뒤 고요하게 뱉은 단 한 소절. 카메라 렌즈를 통해 들여다본 그 장면은 단지 가수로서의 순간이 아니라 사람 김용빈이 가진 깊은 내면의 떨림이었고 그것이 카메라 감독의 감정을 폭발시킨 것이다. 현장에서 카메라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저는 지금까지 수백 명의 가수를 찍어왔고 수천 개의 무대를 기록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김용빈의 눈빛을 보는 순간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전율이 왔어요. 손이 떨리더군요. 프로답지 않게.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김용빈은 오직 노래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통해 그 누구보다도 깊이 관객의 심장을 파고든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고 노래를 살아간다. 그날의 퍼포먼스는 이후 각종 커뮤니티와 뉴스 기사에서 카메라 감독까지 울린 무대로 대서특필되었다. 특히 그의 그 한 소절은 클립으로 편집되어 수많은 플랫폼에서 순식간에 퍼졌고 영상의 댓글에는 그 장면만 반복해서 봤다. 무대보다도 김용빈의 숨소리가 더 울림이 컸다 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이런 감동의 이면에는 김용빈의 고된 연습과 고집스러운 완벽주의가 있었다. 그는 항상 리허설 때도 전력으로 임했고 카메라 각도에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지는 위치까지 계산한다고 알려질 정도로 디테일을 중요시했다.
심지어 해당 무대 당일 그는 두통을 참고하며 리허설을 3번 이상 반복했다고 전해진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그 곡이 단순한 경연곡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김용빈에게 있어 그 곡은 자신의 인생과도 깊이 얽힌 사연이 담긴 노래였다. 어린 시절 홀로 연습실에서 마주하던 외로움, 무명 시절의 불안, 가족을 떠올리는 가사, 그는 노래 속에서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었고 동시에 청중의 고통도 끌어안으려 했던 것이다. 이러한 진심이 결국 무대를 넘고 스태프를 넘어 관객을 넘어 전 국민에게 울림으로 다가간 것이다. 그리고 그 결과는 예상치 못한 카메라의 떨림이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이 사건 이후 여러 매체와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감정 표현력을 두고 현 시대 트로트계에서 가장 진화된 감성 테크닉을 지닌 가수라고 평했다. 단순히 고음을 내지르거나 감정을 과잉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숨을 삼키고 눈빛으로 노래하는 그만의 방식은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분석이 이어졌다. 또한 무대 이후 김용빈이 밝힌 한마디는 또 다른 화제를 낳았다. 사람들이 제 노래로 울었다고 하면 제가 살아온 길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낍니다. 이 진중한 소감은 그가 단지 경연을 위해 노래하는 가수가 아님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그는 예능형 가수도 경연 우승자도 아닌 진정한 음악의 사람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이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단 하나일지도 모른다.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언제인가? 그건 아마 기술이 아닌 진심이 울릴 때일 것이다. 김용빈은 그 진심을 통해 단 한순간 모두의 감정을 붙잡았다. 그리고 그 찰나에 베테랑 카메라 감독마저 손을 떨게 만들었다. 이런 무대가 다시 올 수 있을까? 어쩌면 김용빈이 있는 한 그런 기적은 계속될지도 모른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관객과의 감정 교류, 무대 뒤편 스태프의 숨소리마저 멈추게 만든 예술적 진동이었다. 카메라 감독이 손을 떨 정도의 몰입은 전례 없는 상황이며 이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이면에는 김용빈만의 진심의 서사가 흐르고 있었고 이는 감정의 파동이 되어 전방위로 퍼져나갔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프로페셔널한 베테랑 스태프마저 감정의 파도에 휘말렸다는 점이다. 무대를 수천 번 본 이들이 오히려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다는 사실은 김용빈의 음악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심리적 공명을 유도하고 있다는 것을 방증한다. 그렇다면 그의 어떤 점이 사람들의 감각 너머를 건드리는 걸까? 그것은 바로 말하지 않고도 전달되는 진심이다. 김용빈은 노래 안에서 슬픔을 외치지 않는다. 대신 조용히, 담담히, 눈빛 하나, 숨결 하나로 마음을 건드린다. 그는 격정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큰 격정을 만들어내는 역설의 미학을 선보이고 있다.
또한 주목할 점은 그의 디테일에 대한 집착이다. 리허설을 3번 이상 반복하며 카메라 각도까지 계산했다는 부분은 그가 단순한 감정파 가수가 아닌 정밀한 연출가이기도 하다는 점을 보여준다. 감성을 정확히 기술적으로 구현해내는 능력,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는 지점에서 김용빈은 예술가로 거듭난다. 이 모든 것은 결국 김용빈의 진정성과 직결된다. 그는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든 어떤 무대든 가볍게 올라가지 않는다. 그것은 단지 관객을 위한 예의만이 아니라 무대를 대하는 본인의 철학이기도 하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느끼게 된다. 이제 질문을 던져보자. 요즘 우리는 얼마나 진짜 감정에 목말라 있는가? 수많은 콘텐츠, 무대, 노래 속에서 우리는 점점 연출된 감동에 익숙해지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김용빈의 무대가 유독 강렬한 이유는 그 안에 가짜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그의 무대는 정지된 영상 한 장면마저도 수십만 뷰를 넘기고 한마디 한 호흡이 해석의 대상이 된다. 이쯤 되면 우리는 다시금 묻게 된다. 가창력 보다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그 해답은 어쩌면 김용빈의 손끝과 눈빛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김용빈이 만들어내는 이 감정의 지진은 단순한 유행으로 지나갈 수 있을까? 아니면 시대가 다시 찾고 있는 진정성의 표본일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또 한 번 그 떨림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장면은 그저 전율이었어요. 카메라가 흔들릴 정도면 얼마나 현장이 뜨거웠던 건지 상상조차 안 됩니다. 유튜브 댓글 중 한 관객의 반응. 김용빈의 무대는 항상 진심이 담겨 있었지만 이번 무대는 정말 달랐어요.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를 본 느낌이었습니다. 공연을 직접 관람한 현장 관객 후기. 카메라 감독이 감정에 휘말려 손을 떨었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김용빈이 얼마나 감성적으로 탁월한 퍼포먼스를 펼쳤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방송연출평론가 이민재, 프로 카메라 감독이 그 정도로 무너질 정도면 그 무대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인간적인 울림을 준 작품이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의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음악평론가 정소현, 저는 그 클립을 수십 번 반복해서 봤습니다. 진짜 한 소절의 힘이 이런 것이구나 싶었어요. 김용빈은 정말 노래로 사람을 울리는 재주가 있어요. 팬카페 빛나는 용빈 회원 후기. 카메라 감독이 손을 떨었다는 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적 본능 이 감성 앞에서 무너진 순간이죠. 이건 기술보다 감정이 우선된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촬영감독협회 이사 이준섭, 그 무대를 본 이후로 다른 경연 무대가 심심하게 느껴질 정도예요. 김용빈은 확실히 무대를 지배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SNS 실시간 반응 중 김용빈의 무대에는 연기력, 감정선, 리듬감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들어있습니다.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은 이미 트로트를 넘어 하나의 예술로 확장되고 있어요. K뮤직저널 대표 평론가 한가연, 이러한 반응들은 김용빈의 무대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기술자마저 무너뜨릴 정도의 감정적 파괴력을 지녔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팬들뿐 아니라 전문가들까지 그의 감정 전달 방식과 무대 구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다는 점에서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